네, 제가 이번에 할 강의는 미드이즈고요. 상대 미드는 아칼리네요. 근데 우선 굉장히 아칼리란 챔피언과 상성이 좋아요. 이즈가 좀 많이 어려운 챔피언이 뭐냐면은 신드라처럼 스킬 사정거리가 짧고 견제가 강한 챔피언에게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스킬 사정거리가 짧은 챔피언에겐 이즈가 사정거리 플러스 초반에 빠른 라인 푸시를 이용해서 라인을 밀고 상대방을 뒤로 빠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그림이 나옵니다.
통제할 수 있게 되면 또 식은 죽 먹기지.
이게 약간 의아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 반 친구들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네.
이즈가 라인 푸시가 빠르다고? 보시면 알 거예요.
그치?
Q 평타를 이용해서 패시브 스택을 쌓고 이걸 바탕으로 라인을 밀어주면은 웬만한 미드 챔피언보다 라인 푸시가 빨라요. 근데 이런 라인 푸시를 하지 못하는 이유, 사정거리가 긴 신드라라는 챔피언 상대로는 이렇게 라인을 푸시하다 보면은 마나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마나 관리는 더 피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하지를 못하는 거지. 보시다시피 지금 라인 관리가 아니라 라인 푸시가 엄청나게 빠르죠. 핵심은 그거예요. 5stack을 쌓으면서 빠르게 라인을 푸시해주는 게 핵심이고, 자연스럽게 5stack을 쌓다 보니까 딜교환에서도 상대방의 CS를 먹는 데서도 저보다 많이 부족한 그림이 나오겠죠. 계속 밀어주세요. 패시브 스택이 거의 끝날 때마다 이렇게 스킬을 사용해서 스택을 쌓아주시고 적당한 마나 관리를 하시면서 라인 미시는 게 초반에 이즈의 핵심입니다. 이게 스택 유지가 안 되면은 초반에 푸시력이 많이 약해서 라인을 밀 때만 푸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상대방이 W 스킬을 찍었네요. 적당히 도벽 때려줄게요. 자연스럽게 상대방을 이렇게 라인을 몰아넣다 보면은 이게 도벽을 뜯을 수 있는 찬스가 많아져요. 왜냐? 상대방은 CS를 받아먹어야 되고 저에게 도벽을 뜯기거나 아니면 CS를 포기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도벽을 뜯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그리고 이제는 마나 관리를 슬슬 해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서 볼 수 있는 이득은 다 끝났어요. 라인을 밀고 상대방에게 최대한 CS 손실을 일으켜주는 플레이는 끝났고 이제는 그냥 파밍해야 됩니다. <laughs> 애초에 이즈라는 챔피언이 지금 좋은 이유가 미드에서 라인이 짧은 미드에서 안전하게 파밍을 하고, 파밍을 한 것만으로 코어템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캐리를 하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좋진 않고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죽지 않고 파밍만으로 캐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하면은 초반에 2대2 싸움이나 1대1 교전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 바위게 싸움 같은 데에서 주도권이 없다는 게 단점이고, 전 우선 아까 얘기했던 그 초반에 파밍 구도를 계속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은 아직은 여신의 눈물이나 광해의 검 같은 마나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W를 이용해서 마순파를 채우는 플레이는 불가능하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상대가 CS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막타 타이밍에 견제를 하거나 도벽을 뜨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편해요. 좋은 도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정글러가 갱을 온다 하더라도 둘 중에 한 명 미드나 정글이 갱 호응이 확실하게 좋은 게 아니면은 웬만해선 따기 어렵고, 그냥 계속 마나 유지하다가 좋은 타이밍에 집에 가기만 하면은 전혀 나쁠 게 없는 그런 챔피언이라는 생각이 들고, 우선 이제는 상대방이 갱을 올 만한 타이밍이니까 와드 한 개 박아주도록 할게요. 지금 가장 좋은 이제 집타임은 연운을 빠르게 사버리면은 이게 데미지가 좀 안 나와요. 그래서 라인전에서 거의 수동적인 모습, 일방적으로 맞는 모습밖에 안 나오는데 광휘의 검을 사면은 생각보다 라인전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광휘의 검을 모을 돈을 모아서 집을 가도록 할 거고요. 상대방 아칼리가 텔포기 때문에 사실상 솔킬을 내거나 그런 식의 플레이는 불가능할 거예요. HP를 빼봤자 텔로 라인 복귀하면 그만하니까 빠르게 이 라인 밀어주고 집 갔다가 라인 복귀하도록 할게요. 이제는 사실상 집에 갈 거기 때문에 W를 이용해서 마순파를 채워도 상관이 없고요. 이제는 상대방이 CS를 받아먹고 있는 타이밍에 저는 뒤로 빠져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드를 박은 이유는 상대방이 저를 견제를... 아, 뭔 소리야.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잘못 박았어요. 원래는 이게 좀 이상한 메커니즘인 게 뭐냐면은 제가 상대방이 라인을 밀고 어디로 로밍 가나 확인하기 위해 이렇게 미드 가운데 와드를 박는데 뭔가 순간적으로 와드를 박아버렸고 이 와드가 딱 그런 와드예요. 상대방이 제가 먼저 집에 갔으니까 라인에 도착해서 라인을 밀고 어디로 움직이는지 확인하기 위해 박는 그런 와드인 거죠.
자, 이즈리얼, 침착해. 감각에 의존하는 거야. 아직 네 능력은 불완전하다고.
우선은 첫 라인전은 진짜 만족스러운 라인전이 됐어요. 제가 상대방 아칼리보다 CS를 못 먹은 것도 아니고 갱킹을 당한 것도 아니고 광휘의 검 타이밍까지 안전하게 파밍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황이고, 저는 이 라인이 대포 라인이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라인 미는 것보다 라인을 당겨서 최대한 상대에게 많은 CS 손실을 나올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CS 차이가 좀 나고 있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이 차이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긴 해요. 이 차이를 이용해서 제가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더 파밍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즈가 가장 괜찮은 타이밍이 언제냐면은 2코어가 나왔을 때 타이밍인데 2코어템 가격이 워낙 싸다 보니까 잠시만요. 이거는 변신할 것 같네요. 미니언 먹고. 그 타이밍 때부터 한타를 유도해서 게임을 캐리하는 식으로 할게요. 우선 아칼리님이 텔포가 있기 때문에 미아핑을 계속 찍어둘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라인 클리어는 충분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HP가 낮은 라인에 궁극기를 이용해서 한두 번씩 던져보는 플레이가 좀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많이 납니다. 우선 지금은 라인을 밀고 핑크 와드를 박은 다음에 집에 가는 식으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핑크 와드를 박고 라인을 밀고 집에 가면은 상대방이 이즈가 라인 밀고 어디로 가는지 확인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글에 들어올 수 없고 자연스럽게 이 카정을 하는데 전혀 걸림돌이 없는 그런 좋은 상황이 나오는 거죠. 아이고, 이건 좀 빼야 돼요. 아칼리 안 보여요. 이거 아니에요.
우선은 진짜 너무나 만족스러운 상황이에요. 여신의 눈물까지 나와버렸고 궁으로 top에서 어시까지 먹어버렸고, 이제는 진짜 이즈가 코어템이 되게 싼 편이에요. 여기서 이 광휘의 검 1550원에서, 아, 뭔 소리야, 이 마나문에 1550원, 1650원, 3100원만 모이면 정말 강력한 타이밍인 이코가 나오고, 3100원쯤은 충분히 파밍으로 벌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최대한 그 타이밍까지 존버하다가 한타에서 캐리하는 모습 보여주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상대방이 bottom 쪽으로 로밍 갔기 때문에 로밍 간 타이밍 동안 최대한 많은 손실을 내기 위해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CS 손실 플러스 타워 채굴을 할 예정이고요. 야, 좋은 플레이가 나왔네요. 우선 아까 얘기했던 대로 로밍 간 타이밍 동안 최대한 많은 손실 만들어줄게요. 이 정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저분이 제약골드를 먹긴 하지만 저와 똑같이 지금 미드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왜 손해가 아니냐, 상대가 450원을 버렸지만 상대가 놓친 CS 150원에다가 저 타워 채굴을 똑같이 해서 그렇게 손해가 아닌 걸로 보이고요. 잘하면 플래시를 사용해야겠네요. 다행이에요. 저희 팀의 좋은 콜로, 좀 늦긴 했지만 좋은 콜로 제가 플래시가 빠지지 않았고, 아직까지는 성장하는데 제동이 걸리지 않아서 진짜 좋은 아이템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됐어요. 라인전이 진짜 할 게 그냥 계속 라인 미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라인 밀고, 어차피 라인 밀어봤자 상대방의 정글러 갱킹을 온다 하더라도 비전으로 살아남을 수 있게 그런 상황에서 이즈리얼 픽을 해야 되고요. 저는 상대 정글이 쉬바나인 걸 확인을 하고 충분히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픽을 했습니다. 라인을 밀지 못하는 이즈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미드에서 지박령이기 때문에 정말 좋지 않은 픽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런 식으로 계속 라인 밀면서 제가 이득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그림이 안 나오고 있죠. 계속 라인 밀어주세요. 상대가 원거리 챔피언이 아닌 이상 이즈의 빠른 라인 푸시력을 보여줄 수 있고 상대에게 이걸 바탕으로 계속 라인 미시는 겁니다. 아이고, 이건 실수. 이젠 정글의 위치가 잘 파악이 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와드를 확인하면서 라인을 밀어주고 있고요. 예, 블루는 제 겁니다. 제가 빠른 leveling이랑 돈을 벌어서 파밍으로 캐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블루는 제가 먹었고요. 만약에 좀 mana가 부족한 상황이었으면 올라프가 제가 아마 양보했을 겁니다. <laughs> 간단하게 잡았네요. 우선 아칼리가 좋은 타이밍에 다른 쪽에 백업을 가지 못하게 계속 라인 밀고, 만약에 로밍을 간다 하더라도 미드에서 손실이 있게 이런 식으로 계속 라인 푸시를 할 생각이고요. 볼리베어가 오른쪽에서 온다 하더라도 전 좋은 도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죽지 않을 거란 확신 아래 이렇게 라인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CS 봐.
네, 우선은 제가 어차피 mana가 풍부하기 때문에 계속 마나순환 팔찌를 W로 굴려주고 있고요. mana가 풍부할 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우선은 이제는 네, 마나무네가 나왔어요. 이게 2코어가 나오기 전에 마나무네 플러스 광해검만 맞춰줘도 충분히 강력한 데미지를 갖출 수 있는 이즈리얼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많이 드는 상황이고, 지금은 블루가 있기 때문에 라인에 복귀하면서 스킬을 난사하고 빠르게 마나무네 스택을 채워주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이고, 저거부터 때리네요. 카이사님이 네, 바위게를 드시다가 아마 저에게 물리는 그런 그림이 발생할 것 같고요. 패시브 스택 쌓아주면서 빠르게 합류해줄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올라프 위치가 좋고 제가 궁 2차 좋죠. 이거는 궁 한번 박아줄게요. 아 뭐야, 핑카드가 있었네요. 네, 실수를 좀 했지만 상관없을 것처럼 보이고, 지금 아마 아래쪽에 와드가 되어있지 않았을 것 같은데 상대를 한번 압박하려고 했지만 조금 그건 무리인 것 같아서 따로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전령을 풀어서 모타워까지 깰 수 있는 그런 최고의 그림까지 나왔고요. 지금 제가 성장에 탄력을 받아서 이제는 코어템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네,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됐네요. 우선은 아칼리가 텔포를 사용했기 때문에 빠르게 이 라인을 밀어서 혹시나 bottom에 가면 손해를 볼 수 있게 라인 푸시해주고 있고요. 아마도 근데 돈을 많이 버셔서 집에 가신 것 같네요. 타워 체크를 하나 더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아칼리가 1렙 궁이 네, 너프를 많이 먹어서 쿨 타임이 매우 긴 상황이고, 제가 이런 식으로 네, 앞에서 좀 까불어도 어차피 아칼리는 궁극기 없기 때문에 제가 손해를 보는 그림이 안 나오겠네요. 보시죠. 데미지가 이제는 슬슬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젠 럼블이 근처에 왔기 때문에 한번 과감하게 앞비전 때려주도록 할게요. 네, 저분 입장에서 답답하실 거예요. 성장, 네, 파밍을 어떻게든 막고 싶은데 계속 좋은 라인 관리 플러스 라인 푸시로 인해서 성장을 막을 수가 없는 상태가 와버렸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선 짜증나겠죠. 그래도 뭐 진짜 이게 막 후반에 엄청나게 좋은 챔피언이면 모르겠지만 아칼리란 챔피언이 확실히 너프를 많이 먹었고, 그렇다 보니 제가 훨씬 더 후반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게임을 천천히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림이 발생을 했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어떤 아이템을 선택을 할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는 상대방이 워낙 물린 챔피언이 많다 보니까 kiting이 좋은 얼굴 선택하도록 할게요. 딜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네, 3일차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미 충분히 빠른 시간 안에 코어템이 잘 나왔고 kiting이 정말 좋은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하기 좋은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laughs> 너무 팀이 잘해주는데요? 약간 애매한 것 같죠 이건? 아이고, 가신 것 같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선 아칼리가 bottom에 로밍 갔으니까 최대한 많은 이득 봐주기 위해서, 어? 깜짝이야. 최대한 많은 이득 봐주기 위해서 미드를 밀고 손실을 만들어줄 생각이고요. 지금은 한 명 남아있는 볼리베어가 온다 하더라도 제가 충분히 받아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라인 밀 수 있겠네요. 지금 근데 클레드님이 보이지 않아서 이거를 더 미는 건 좀 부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뒤로 빠지고 있고요. 사실상 이제 핵심은 죽지 않는 거기 때문에 죽지 않는데 포커싱을 두고 최대한 잘 안전하게 상대방이 전부 보이면은 그때 다시 라인 밀도록 할게요. 클레드가 보셨죠? 지금 미드에 한번 들렸다가 top으로 복귀한 모습이고, 저는 클레드가 근처에 없는 걸 이제 확인했으니까 이 라인을 밀어서 다시 성장하겠습니다. 솔직히 팀 입장에선 좋아하지 않을 미드 스타일이긴 해요. 워낙에 파밍이 필요한 챔피언이고 초반에 도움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없고, 우선은 쿨감을 최대한 높게 맞춰줘서 util적인 부분을 max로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궁으로 한번 한입할 수 있을 것 같죠? 지금 우선은 top wave가 타고 있긴 하지만 미드에 합류를 해서 데미지 세요. 타워를 좀 공략해줄 생각이고요. 근데 미디즈가 왜 떴냐, 여기서 한 번만 더 언급을 드릴게요. 원래 원딜이란 챔피언은 leveling을 해야지 템이 나와야지 강한데, 애초에 bottom에서는 사람이 두 명이기 때문에 leveling이 빠르게 안 돼요. 하지만 미드에 서면은 leveling을 혼자서 하기 때문에 빠른 leveling이 가능하고, 그걸 바탕으로 파밍만으로 충분히 캐리할 수 있는 좋은 그림이 계속 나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막 OP 챔피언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죽지 않으면서 파밍만으로 캐리하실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워낙 게임이 유리하기 때문에 라인을 밀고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게임을 굴리는 식으로 할 생각이고요. 우선은 럼블님이 top으로 가셨으니까 저는 bottom에 가서 파밍을 해야겠네요. 지금 마땅히 저희가 뭐라 해야지? 한타를 열 수 있는 명분? 막 용이나 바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bottom에 가서 파밍을 해서 좀 더 성장을 한 이후에 캐리를 할 생각이고요. 지금 제가 탈진이 있기 때문에 이게 1대1도 나쁘지 않아요. 한번 갖고 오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탈진을 이용해서 좋은 킬을 냈고 이제는 사실상 거의 게임이 끝나지 않았나 싶네요. 너무나 모두가 잘 커버렸어요. <laughs> top mid 정글 bottom 모두가 상대보다 잘 커버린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무엇이냐, 저희가 자연스럽게 상대방보다 잘 컸다 보니까 라인을 먼저 밀고 네, 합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저희가 좋은 싸움각을 잡을 수 있고, 안 그래도 유리한데 좋은 싸움각까지 만들면은 일방적으로 한타를 이기는 좋은 그림 만들 수 있다 생각했었는데, 어이구? 우선 합류하긴 할게요. 와! 와, 말도 안 돼. 와, 와, 자의 슈퍼플레이 정말 멋있었네요. 지금은 클레드가 온다 하더라도 일방적으로 저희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안심하고 타워를 밀 생각이고요. 궁극기로 라인 관리해주면서 최대한 상대방의 많은 CS 손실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제는 저도 마나문의가 업그레이드 때까지 얼마 안 남은 상황이고 사실상 이제는 상대팀이 이기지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아이템은 상대방이 워낙 좀 강력한 챔피언이 많기도 하고 이즈가 이제는 AP 아이템을 가는 것보다는 모란검을 가는 게 3코어로 효율이 좋기 때문에 3코어로 모란검을 갈 생각이고요.
이런 게 실전이겠지?
최대한 마나문의 스택을 빨리 쌓아서 다음 싸움 준비하도록 할게요. 이제는 그냥 무조건 한타 유도를 하기만 하면은 저희가 워낙 템 차이가 많이 나서 한타를 이길 수 있는 좋은 그런 그림이 나올 거고요. 보세요. 지금 워낙 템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상대팀은 아칼리님은 한타를 하는 게 아닌 뒤로 빠져서 파밍을 더 한 다음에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을 제시기 위해 저렇게 가신 것 같죠. 우선은 진짜 이게 더 이상 솔직히 말해서 말할 게 없긴 해요. 워낙에 터져버린 게임이기 때문에 언급드릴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고, 이제는 저희가 무난하게 바론 타이밍 싸움을 유도하면 상대방이 지쳐서 쓰러지는 그림이 나오겠네요. 아까 볼리베어 잡을 때 데미지 보셨다시피 제가 진짜 <laughs> leveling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잘 나오는 상황이고, 이게 미드 트타, 미드 이즈 이런 챔피언들이 미드로 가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른 leveling의 핵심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대방의 답답함을 못 이겨서 한타를 여는 것 같긴 한데 전 아칼리에 데미지 넣어주면서 최대한 아칼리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려고 했었는데 쓰레쉬의 좋은 그랩으로 바로 잡아버렸고, 이건 아마 게임이 끝나지 않았나 싶네요. 한타를 하실 때는 최대한 패시브 스택을 많이 쌓으셔서 공속을 늘려주는 게 이제 핵심이고, 보시다시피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아, 끝난 것 같죠. 아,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딜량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